लाइनमा बसिरहेको छौँ, ट्रेन आयो। Let's go. बस्ने ठाउँ को कता हो? बस्ने ठाउँ छैन, उभिएरै जाने बेला हो।
출입문이 닫힙니다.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역은 지석역입니다. Please hold the handrail firmly while standing. The next stop is Jiseok Station. 이번 역은 지석, 지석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에 출입문과 승강장 사이 간격에 주의하십시오. Now arriving at Jiseok Station. You may exit on the right.
डायनासोरको युगमा छौँ हामी। प्लास्टिक होला यो।
발바닥, 노란색 발바닥 스티커를 기준으로 앞뒤 간격 일 미터를 유지한 채 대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름이 아닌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이유니 대기.
बिस्तारै।
앞쪽에는 바위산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위산은 어떤 동물 친구들이 어머나 어머나 우리 아, 바리바리 바바리안 친구들이 대형들 왼편에 살고 있었네요. 아, 큰 뿔과 긴 가슴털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큰 뿔로는 모래를 퍼서 본인의 몸을 목욕할 수가 있고요. 긴 가슴털로는 자신의 코와 입을 막아주는 마스크 역할을 합니다. 대형들, 저는 동물 친구들과 대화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저 똘똘이란 친구랑 가장 친한데요. 우리 똘똘이에게 보물이 어디인지 물어보겠습니다. 똘똘아, 어, 똘똘아, 너 혹시 보물 어디인지 알고 있어? 뭐라고? 대형들, 우리 똘똘이가 말하기에 아주 작은 마음가짐이 보물에 대한 단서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세상에서 가장 작은 양 무플론 친구 오른편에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최대 맞습니다. 대형들, 왼편에 살고 있는 우리 에버랜드 대표 대식가 커플 하티와 우다라가 나타났어요. 우리 여자친구인 하티가 남자친구인 우다라보다 열 살이나 많은 연상연하 커플이랍니다. 에버랜드 대표 대식가 커플인 만큼 하루에 먹는 풀의 양만 약 이백 킬로그램을 먹죠. 그 중에 약 백 킬로그램은 뿌지직빠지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럭무럭 자라나라고 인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굉장히 귀엽죠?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우리 기린 친구들, 우리 청룡이라고 하는 멋진 남자친구인데요. 우리 청룡이 얼굴을 보시면 혹시 긴 속눈썹 보이시나요?
와우.
우리 기린 친구들 굉장히 긴 속눈썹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와.
안녕. 자, 우리 기린 친구들 굉장히 긴 속눈썹 가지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긴 속눈썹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네, 저랑 어제 샵을 다녀왔기 때문입니다. 자, 또 다른 동물 친구 바로 만나볼게요. 바로 오른편에 살고 있는 일런드 친구들입니다. 우리 일런드 친구들 보시면요, 얼굴은 사슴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몸은 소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슴일까요? 소일까요? 아니면 소슴일까요? 정답 바로 소과동물 친구들입니다. 근육질로 이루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약 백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물건도 한꺼번에 뜯어 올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복실이, 광복이, 도담이라고 하는 셋 다 이쁜 여자친구들이에요. 안녕. 이쁜 깃털을 가지고 있지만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기-, 이쁜 깃털을 가지고 태어나진 않아요. 태어날 때는 회색의 깃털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자라면서 게나 새우 같은 갑각류 등을 먹으며 이렇게 이쁜 깃털을 가지게 되죠. 또한 홍학 친구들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지만 가운데 있는 것이 사실 무릎이 아니라 발목입니다. 우리 홍학 친구들은 다리가 긴 게 아니라 발이 큰 거였다고요. 홍학 친구들 또한 부리와 부리가 맞닿게 되면 어떤 모양이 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맞습니다. 하트 모양이 되죠. 그래서 그 로스밸리 평소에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의 대신 홍학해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같이 온 연인분이나 친구분, 가족분들에게요, 평소에는 하지 못했던 사랑의 대신 홍학해를 한번 외치고 출발해 보도록 할 건데요. 어, 대원분들 목소리 크기가 크면 클수록 우리 홍학 친구들 잠에서 깨어나서 저희를 반겨줄 수도 있고요. 대원분들 목소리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집에 갈 때 혼자 가실지 두 분이서 가실지 결정 나겠죠. 자, 대원분들 목소리 크기 믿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홍학해. 굉장히 착하기 때문에 자신이 먹는 풀이나 가족들만 건들지 않는다면 상대방을 공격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두 친구는 둘도 없는 룸메이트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코뿔소 친구의 뿔 같은 경우에는요, 예전부터 만병통치약이라고 하는 아주 헛소문이 퍼지기 시작해서 많은 밀렵꾼들이 코뿔소 친구를 마구잡이로 잡아댔습니다. 그 결과 좀 흰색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곳은 신비의 로스밸리. 이렇게 갈색과 검정색 털을 가진 알파카 친구도 어... 커다란 동굴이 나타났습니다. 저희 같은 명탐정대 빠질 수 없겠죠. 우리 앞쪽에는 손잡이 꽉 잡아주고 어린이 대부분은 꽉 안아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명탐정키도 하나도 무섭지 않습니다. 오, 네네. 내려간다.
그대들을 믿고 탐험의 기회를 주겠다. 허나 명심하거라.
우리 유기견 정비 안녕. 면 어. 자, 우리 사자 친구 만나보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오른쪽 어딜까요? 아, 우리 하이에나 친구들.
하이에나 친구들 굉장히 귀엽죠? 우리 하이에나 친구들 저 썩은 고기를 먹어도 소화를 시킬 수 있는 튼튼한 위장과 뼈까지 씹어 먹을 수 있는 단단한 턱과 하이에나 친구가 만나왔다면 우리 사자.
대기하시는 분들 왼쪽, 오른쪽에는 화장.
एकछिन ल।